여긴 여기에. 근데 확실히 원근 처리는 잘 해놓은 것 같아. 너무 잘 돼 있어 지금 탈이야 이거. 약간 좀 불편하거든요. 안 되는데 이러면. 왕 죽으면 게임 끝나는 건가? 그건 잘 모르겠네요. 왕이 죽으면 게임 끝나려나? 이게 무엇보다 바니 홉이 되려나 모르겠어요. 물론 제가 바니 홉을 하는 편은 아닌데 잘하는 편도 아니고 사실 못하는 편이죠. 애초에 하는 법도 모르잖아 생각해보니까. 여기까지. 여기가 2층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를. 물론 저 계단, 돌계단을 치우고 이제 나무 계단으로 바꿔야겠지만. 슬슬 몬스터가 오네요. 이거 참고로 문까지 막아놓으면 시즈 모드 발동돼서 애들이 아마 블럭 부수고 들어올 테니까 그것 좀 주의해주세요. 좋아. 우선 올라가서 볼까? 응. 여기서 떨어지면 근데 죽음인데 거의. 그리고 이게 화의 메커니즘이 약간 좀 단순한 편인 것 같아요. 그냥 순식간에 팍 하고 나가니까. 아, 뭐 물론 좋기도 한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잘 있지? 쟤 눈 뜨고 자네? 소름 돋는데 그것도. 빗나갔어. 말도 안 돼. 나중에는 이제 해자까지도 팔 거예요. 참고로 말하자면. 뭐 식량 수급에 별 문제가 없는 것 같고, 좀비가 들어왔네. 삽됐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내려가서 아무래도 여기서 죽여야겠네, 아무래도.
2명. 하, 잘못하면 삽되겠다. 여기로 들어온 녀석들 모두 다 죽여버리면 되겠네. 아마도요. 옆에서 들어온 걸 생각 못했어. 야, 한방 컷이야 그래도. 화사나 빗나갔다고 지금. 아씨. 빨리 일해라. 우리 식량 없다 슬슬. 봐봐. 벨이 이것밖에 안 난다고. 어우 씨, 깜짝이야. 참고로 이거 저도 피가 달아요. 맞다 맞다. Forester, flax farmer. 무기에 관한 건 별로 없어요 생각보다. 물론 생각보다긴 한데. 됐어. 해가 뜨네요. 응, 됐어. 완벽한. 야, 한 명 또 죽을 뻔했다. 이러면 나 또 식량 모자라서 안 되는데. 오케이, 빨리 일해. 식량 수급을 더 빨리 촉진을 하기 위해서는 예, 베리 파밍이 하나 더 필요합니다. 베리 파머 한 칸씩 뛰고 여긴 plantation으로 하면 되겠네 뭐. 됐어. 그리고 이것도 하나 더 놔주고요. 여기 빨리 빨리, 지금 우리 식량 부족하다. 빨리 따라. 오케이. 약간 좀 부족했었어. 아슬아슬했어. 5분. 됐어. 그 다음에 grindstone, Furnace. 이것부터. 식량 부족이 우선 식량 해결이 우선순위니까. 뭐야, 왜 3명 죽었어? 아, 맞다, 맞다. 뭐 지금 당장 unemployed, 예, 안녕하세요. 버퍼링 또 걸려요? 뭐 이상하다 진짜. 버퍼링 제 문제는 아닌 것 같군요. 아니면 내 컴퓨터 문제, 아, 내 인터넷 문제일 수도 있겠다. 근데 제 인터넷 문제는 지금 당장 제가 해결을 못해요. 아, 접속 초반엔 그럴지도 모르겠다. 나무를 좀 캐가지고 와야 될 거. 아, 맞다. 돌 캐야지. 맞아, 맞아. 이거 성벽, 성을 좀 더 지어야 되겠어요. 본성이니까 이거 어떻게 보면은. 가운데 이게 탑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외성을 둘르는 형식으로 아마 진행될 것 같아요.
응. 여긴 참 간편한 게 딱히 벽돌을 만들 때 돌을 구울 필요가 없다는 거? 그거 빼고는 뭐 글쎄요. Food use per day 25. 식량 좀 더 모았다가 한 번 더 애를 소환해보면 될 것 같아요. 식량을 최대한 빨간색이 아니라 주황색쯤에 유지하면 좋아요. 유지를 어디까지나. 그러니까 계속 소비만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있으면 뽑아주고 계속 식량 생산을 확대를 해야지. 안 그러면은 몬스터가 금방 들어와가지고. 이제 슬슬 베리 시대만 의존할 것도 아니고, 슬슬 위판 길러봐야죠. 잠깐, 나 뭐야? 방금 뭐였지? 텔파는 것처럼 느껴져요? 예? <laughs> 세상에. 유튜브 영상이 그렇게 안 나가지 않나? 근데 다행히도. 프레임이 약간 끊기나 보다. 근데 bitrate를 제가 2600원이요. 프리. 생각보다 낮은 편이긴 한데 bitrate가 2600이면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낮은 편은 아닌데 텔레포트 한 그 정도인가? 아, 횃불 좀 더. 횃불 없네. 으흐, 이거 참 큰일이구만 이것도. 횃불 좀 만들어달라고 해야겠네요 애들한테. 근데 잠깐만, 이거 charcoal로 만들 수 있는 거 아닌가? 여긴 베이킹 믹스. Quiver를 만들 때는 플랭크가 필요한 거고. Recruiter guard. 나는 무엇보다 토치가 필요한데 말이야. 아, 코어가 없어. 이런. 석탄이 없는데? 생각해보니까. 어떻게 하면 좋지 이걸? 석탄을 발견하기 전까지는 좀. 화질이 1080밖에 안 되는 건 원래 1080이에요. 원래 아닌가? 저 원래 1080이라고 알고 있는데 저 거는. 소스 그거 화질 설정이 안 될걸요 아마. 1080도 근데 충분히 HD 아닌가? 밖에라뇨. 얼마나 무서운 거야. 얼마나 좋은 걸 말하시는 거야 저분. 아, 식량 42.6. 좋아. 좀 나아졌어. 아, 24 충분히 만들면 될 것 같으니까. 오케이, 아직 멀었어. 한 칸 더. 오늘은 정말 심해요? 아, 이럴 줄 안 되는데.
버퍼링이 심하면은, 또 서버 문제인가? 내 인터넷 문제인가? 그건 좀 헷갈리네요. 아이, 제가 여기 좀 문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그건 다 둘째치고. 석탄도 안 나오자, 게다가. 나왔다. 맞나? 맞니? 석탄이야. 드디어. 철에다가, 게다가. 드디어 기반한 층까지 당도한 모양입니다. 아마도. 이쯤부터는 슬슬 아마 석탄이 좀 나오나 보네요. 드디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철 좀 구해가고요. 아, 이거는 아이언. 그럼 이건 뭐지? Clay. Gypsum? 저기 뭐지? Gypsum? 그건 잘 모르겠지만요. 여기서부터 기반층에서 무한정으로 캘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뭐 있니? 없지? 됐어. 이걸로 해. 아, 슬슬 가면 되겠네요. 아, 아니야. 이거 말고. 아니. 마이너를 이쯤부터, 아니, 리무브 에리어. 리무브 에리어. 됐어. 이 정도면 뭐 캘 건 다 캐는 거죠. 아니. 들어갑시다. 밤 되겠네요. 돌도 이 정도면 뭐 꽤나 캔 편이고. 물론 언젠가 철이 좀 모자랄 수도 있는데. 식량 한 81, 89, 한 100 정도 되면 한 명 더 뽑아야겠어. 아, 나 먼저 들어가, 나 좀 들어가. 아. 그 다음에 furnace 하나 가져다 줍시다. 그 다음에 스트리밍 지원, 네, 켜뒀어요. 스트리밍 지원 켜뒀어요. 됐어.
스트리밍 지연 켜두면 안 되나? 원래? 이거는 미의 기능을 위해서 삭제를 했네. 완벽하군. 이제 이렇게 양쪽으로 쓱 펼칠 거예요. 좀 넓게 베리 팜을 포함할게요. 저거는 이제 공성시 최소의 자원을 모아놓기 위해서고요. 오케이. 지연 시간 참고로 15초입니다. 그래서 아마 delay가 좀 15초 정도 될 거예요. Delay가. 설마 이거 entity를 통과하겠어요? 뭐 서리를. 아, 설마. 아, 걔가 버퍼링 원인 1순위예요. 아, 그럼 꺼내 끌게요. 그러면 나중에. 지금은 설정이 안 될 거예요. 그게, 아마 안 될 거야. 그랬구나. 아, 지금 녹화 중에서 끌 수도 없고요. 물론 자르면 가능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편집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꺼번에 하는 순이라서 녹화 중간에 끊으면 안 돼요. 그리고 게다가 이거 실시간이야. 이거 심지어요, 그 ESC 누르고 설정할 때도 시간 흘러가지고, 슬슬 좀비 오나보다. 여기가 좀비 무덤이 되게 해주지. 근데 왜 지연을 켜두는지 모르겠네요, 사실. 지연 켜두면 뭐 이득 있나, 근데? 그걸 모르겠네. 오케이. 여기가 좀비 시체밭으로 쌓이게 해주지. 생각보다 안 오네, 근데. 아, 버퍼링 좀 많이 줄었어. 다행이네. 설마 entity 오류도 원래 걸리진 않겠지, 이거? 여기 쌓인다고? 사라지네, 다행히. 이 푸드가 소모가 되네요, 지속적으로. 좋아. 깜짝이야. 또 들어온 줄 알았네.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옹성 역할을 해주는 거라고 볼 수 있죠? 왜냐면 얘들이 지금 좀비가 얘들 한 방에 죽이기 때문에 죄다 원콤이에요. 순식간에 우리 <laughs> 식민지가 죄다 멸망해버릴 수도 있는 거야. 아, 문제지.
안 오나. 더 안 오니? 좋아. 참, 이거 분명히 콜론인데 왜 좀비가 들어온 건지 모르겠네. 얘네 팀 킬 가능한가? 아, 아니야, 아니야. 참자. 참아. 참아. 나 뜬나 보다. 아, 됐어. 돌아가. Back to work. 안에는 죄다 나무로 개주고. 참, 이거 생각보다 약간 좀 그런 거는 나무도 없고, 아니, 문도 없고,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문이 없어. 우선적으로. 문이 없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 문, 울타리, 뭐 이런 거? 기초적인 거. 계단! 맞아, 계단도 없네. 그 다음에 한 대충 이 정도. 오케이. 완벽하군. Forester도 하나 해야겠네. 나무가 모자랄 것 같기도 하지. 아, 맞다. 어차피 내가 있잖아. 내가 그냥 나무 캐는 게 낫겠다. 오케이. 이 정도 됐고. 여기 위에다가도 침대를 좀 몇 개 설치해주는 방법도 있거든요. 응. 됐어. 침대가 총 13개가 필요하니까 아래에는 그냥 작업장으로 두고, 지금 당장은 나중에 또 개편을 할 거예요. 2층은 아마 숙소로 사용되지 않을까 싶네요. 둘, 셋, 넷. 두 개 더. 아! Straw 없다, straw. 으흐, 큰일일세. Wheat farm. 옹성을 여기서부터 둘러칠 계획이니까 두 칸으로. 고퀄 마크인가요? 고퀄 마크라기보다 이거 집단 생존 시뮬레이터라서 마크랑은 좀 다르긴 하죠. 약간. 오케이. 이 정도면은 colonist 하나 더 추가해도 되겠네요.
얘도 베리 파머인가? 베리 파머네. 약간 좀 얘 이동 경로가 약간 좀 쫄보예요. 대각선 이동을 못해 얘들. 진짜. 일을 해라, 일해라 노예들아. 잠깐만, 체리, 베리는 그럭저럭 많이 있네. 좀 더 높게 쌓자. 좀 더 높게. Unemployed 12. 지금 일자리가 12개가 남아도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대충 11명 정도 뽑으면은, 슬슬 그러니까 밀농장을 가꿀 때라는 거죠. 그 다음에, 창문을 여기랑, 야, 깜짝이야. 떨어진 줄 알았네. 아, 3개. 둘, 셋. 하나, 둘, 셋. 돌 있지. 더 있네요. 셋. 몇 시간 차. <laughs> 아, 뭐 하시는 거예요? 빨리 공부하셔야지, 그러면은. 응? 저분 장래를 위해서는 밴을 시켜드리는 게 맞지만은, 저는 딱히 밴 명령을 모른다는 건 아니고, 하지 않기 때문에. 아, 근데 이상하게 그러고 또 공부가 잘 될 때도 있어. 그런 게. 괜찮을 거예요, 아마. 아마도. 장난 못해요. <laughs> 장난 못합니다. 건빵은 여러분이 인생을 책임져 드리지 않습니다. 내 인생 책임지기 힘들어. 오케이. 어느 정도 약간 성 모양새가 갖춰졌네요. 약간 좀 개조를 해볼까? 아, 됐어. 여기다. 오케이. 잠깐만, 여기 안 쌓는 거였잖아, 생각해보니까. 약간 좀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말이죠. 두 칸을 요렇게 하는 게 낫겠다. 오케이.
떨어지면 즉산대. 아, 됐어. 약간 좀 과학적이게 할 거예요. 전쟁 과학적으로. 아. 애매하단 말이지. 이거 shift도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됐어. 여기는 없애놓고, 야, 이거 빠질 수도 있겠는데, 이렇게 막아놓자, 그냥. 둘, 셋. 됐어. 아, 이거 아니다. 오케이. 다음, 이런. 가드도 슬슬 찍어줄 때가 됐어. 내 성도 확립을 하고. 여기서 하면 되겠다. 오케이. 어떻게 잘 했네요, 여기는. 됐어. 여기는 재건축합니다. 응? 뭐야, 얘 왜 이쪽으로 올라왔대? 아, 여기서 자려고? 뭐지? 원래 제 자리가 있었지 않았나? 셋. 셋. 아. 애들 쳐들어오겠다. 맞다. 지금 질문은. 오케이. 스트로가 부족한데 더 뽑으려면 Recruit colonist 하나 더. 아무래도 한, 예, 다녀오세요. 그러면은 아, 좀비 언제 오니? 언제 오니? 이 정도 되겠지. 아, 저 눈빛 정말 무섭네. 생각보다. 압박감이 꽤 큰 편이, 이게 BGM도 없어. 근데 무엇보다 이건 약간 좀 실망감이 커요, 이 게임에 대해서. 응, 잘 죽어. 오케이. 여기가 바로 킬링 필드거든. 좁은 입구에 Gatling gun 하나만 있어도 못 뚫지, 그거는. 거의. 사라졌네. 이게 약간 delay가 있구나. 방금 위험했어. 약간. 무엇보다 이 게임은 칼이 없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아요. 칼이 없어. 곡괭이, 도끼, 가드는 무조건 활. 약간 좀 신경 모자란데? 그죠? 그지 아마. 무엇보다 이거는, 직업 재배분도 불가능해가지고. 야, 삽될 뻔했다. 갑자기 막 들어오네. 부들부들거려, 왜? 왔다. 손님 오셨다. 응. 아이, 안녕하십니까. 이라사이마세. 더 안 오나? 해 밝아오네요. 해가 밝아온다. 가자. 아, 화살 좀 아끼고 싶은데. 이번엔 여기서 때리는 걸로 하죠. 끝. 오케이. 일어나자고, 다들.
아, 아니야, 이거 말고 wheat farmer 10 곱하기 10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마이너들 작업 좀 어떻게 좀 없애죠. 없애도록 하죠. Remove, remove. 나중에 이건 나중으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는 내가 지금 충분히 캘 수 있거든. 촛불이 딱히 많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딱히 지금 당장 필요한 것도 아니니까요. 마이너는 나중에. Unemployed 마이너스 3. 괜찮으려나 모르겠네. 그런 의미에서 애들이 빨리 베리를 캐주면 한 명을 더 뽑아서 빠르게 wheat farm을 갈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도. 아, 얘는 이걸 또 왜 여기 있다고 있니? 야, 아, 잠깐만. 아니, 이거 부십시다. 나중에 하는 걸로. Wheat, go wheat, 옆. Straw 대신에 오케이. 그 다음에 grindstone.